선생님, 임신 후기에 할 수 있는 운동 없나요?
저 임신 33주인데 걷기가 너무 힘들어요. 운동 뭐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에게 순산에너지 팍팍 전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임산부 걷기 운동이 가장 무난하긴 하지만 런지나 스쿼트 꼭 임신 후기부터 챙겨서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런지나 스쿼트도 힘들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덩키킥이라는 운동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런지나 스쿼트 이렇게 발음이 딱 떨어지지 않아서 조금 어려운데 덩키킥이거든요. 이렇게 확 차는 거 있죠. 이렇게 킥, 킥 이렇게 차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당연히 발로 차는 건데, 제가 런지 스쿼트와 함께 이걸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임산부가 운동을 할 때 가장 근육을 키워야 되는 부분, 그 핵심이 바로 엉덩이와 허벅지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엉덩이와 허벅지를 열심히 근육을 키워서 순산할 때 힘주기도 잘하고 그리고 아기도 순풍 잘 나오실 수 있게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운동이고요. 사실은 이 덩키킥은 원래 엎드려서 네발기기 자세에서 이렇게 다리를 올렸을 때 애플힙을 만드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덩키킥을 실제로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 요 화면 영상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덩키킥을 할 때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탁자에 손을 얹고 이제 자세를 잡아 볼게요. 무릎을 구부리고 허벅지와 무릎이 직각, 여기가 고정됐다고 생각을 하고 천천히 다리를 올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한쪽을 5번에서 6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한쪽 발 끝나면 반대쪽 발 올리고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올릴 때 하나, 내릴 때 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마무리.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한번 따라 하셨으니까 이제 좀 감이 오셨죠? 덩키킥 하실 때 손을 살짝만 탁자 위에 올리셔야 돼요. 너무 손목이 아플 수 있으니까 체중을 실지 말고 살짝 걸친다는 생각으로 올린 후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무릎과 허벅지 직각 만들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하나, 둘, 네 번. 네, 다섯 번 이렇게 채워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반대쪽 다리 해주실게요. 똑같이 직각으로 만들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올렸다 내렸다 계속 반복이에요. 하나, 둘, 요렇게 한 4번에서 5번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조금 버티는 동작이에요. 자, 올리고 하나, 둘, 셋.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셋. 다시 올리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3번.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까지 하면 약간 다리가 후들후들. 자, 마지막 한 개. 하나, 둘, 셋. 네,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반대쪽 다리 똑같이 버티기. 하나, 둘, 셋. 네, 좀 길게 하네요. 내리고 하나, 둘, 셋. 내리고 하나, 둘, 셋. 내리고. 네, 이게 좀 힘들다 하면 5개까지 꼭 채우지 않으시고 한 3번 정도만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양쪽 다리 탈탈탈 털어주고 공중에 골반으로 원 그리기, 둥글게 둥글게 좌로 우로 이렇게 쭉 골반 돌리기 하면서 근육 풀어주세요. 허리가 한결 시원하죠? 좀 요렇게 운동하고 나면 허벅지랑 엉덩이가 약간 쫀쫀해진 느낌 드실 거예요. 덩키킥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은, 제가 이렇게 탁자를 놓고 손을 짚고 있는데 이 손에 너무 많이 체중을 실으시면 나중에 손목이 아파요. 그래서 손은 살짝 중심을 잡는 정도로 걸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살포시 이렇게 걸친다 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시작하기 전과 이제 끝나고 난 후에 이렇게 살짝씩 손목 돌리기나 발목 돌리기, 다리 이렇게 털기나 요런 마무리 운동, 준비 운동 요런 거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산기만 없으시면 임신 4개월부터 계속 출산할 때까지 이어갈 수 있는 운동이고요. 나는 임신 전에 운동을 안 했다. 오케이. 그리고 나는 좀 체력이 안 좋다. 네, 가능해요. 임신하고 나서 한 10kg 이상 그러니까 좀 약간 과체중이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 그래서 걷기가 힘들다라고 생각되신 분들은 요 덩키킥 운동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실 때는 특정한 운동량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모든 운동은 처음에 가볍게 시작을 해서 차츰차츰 운동량 늘려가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운동은 절대 공복에 하지 마시고 뭔가 드시고 그리고 식후 30분 이후에 그리고 충분히 수분 공급하면서 운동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덩키킥의 장점은 골반 유연하게 만들고 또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키워서 체력을 좋게 하는 거예요. 임신 후기 막달로 갈수록 점점점 몸이 지치고 호르몬 변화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체력 없으면 나중에 출산한다 해도 산후회복할 때 굉장히 고생하세요. 그때 가서 내가 산후풍, 산후조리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이런 거 음식 아무리 따져봐야 기본적으로 임신했을 때 체력이 약하면 나중에 고생하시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임신 중에는 내가 선택 제한을 하던 아니면 자연분만, 자연주의 출산, 노산 상관없이 모든 분들에게 저는 운동은 기본적으로 하셔야 된다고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 다니시는 워킹맘들, 제가 30분 이상 앉아있으면 치골통, Y존 통증 와요, 화장실 가서 한 바퀴 돌고 오세요 이랬더니 알겠어요 선생님, 그런데 잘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화장실 가면 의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 갑자기 스쿼트 하기도 좀 민망하죠. 그런데 이 화장실에 보면 그 창문 있는 그 난간 이렇게 살짝 잡고 그냥 다리 이렇게 살짝살짝 올리는 거 어렵지 않겠죠. 집에서도 마찬가지죠. 식사하시고 나서 식탁 잡고 이렇게 덩키킥 살짝살짝 해주시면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고 남 눈치 안 보고 이렇게 혼자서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식후 당을 내가 체중으로 이렇게 쌓고 싶지 않다. 내가 좀 에너지 소비를 하고 싶다. 하지만 강도 높은 운동 힘들고 밖에 나가 걷기도 번거롭다. 이럴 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나름대로 운동 플랜을 짜서 꾸준하게 한번 해보시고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너무 마음에 드셨죠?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우리 또 봐요. 안녕.